그래서, 네.
진짜 차가 달라졌어. 내가 여태까지 내 차에는 와류기라는 걸 다 달아봤잖아.
네. 네. 네.
이것저것 메이커마다 다 달아봤는데 너무 좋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지?
<laughs> 네.
또 경험해보지 않고는 뭐라고 말할 수 없어. 더 화이팅!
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랜드로버는 제가 한 열세네 대 장착을 하면서 리뷰를 한 번도 안 올렸던 것 같아요. 근데 차주분께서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량에 장착하셨던 분이에요, 작년에. 근데 이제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에도 장착하고 싶다. 왜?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차가 너무 무겁죠. 아, 다 똑같은 소리예요. 근데 리뷰를 안 해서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랜드로버는 디스커버리죠. 디스커버리 랜드로버는 제가 보여드릴 게 하나가 있어요. 지금 작업 중이고요. 요게 지금 제가 손으로 만져볼게요. 되게 얇아요. 엄청나게 얇습니다. 배기가 안 돼요. 여기가 구멍이 소음기가 두 개가 돼 있죠. 그런데 두 개가 소음기가 돼 있는데 안에가 동굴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디피에프 촉매장치고요. 촉매장치. 여기가 이제 벌집 구조로 돼 있겠죠. 벌집 구조로 통과해서 요걸 통과해서 갑자기 여기는 굵은데 얇게 양쪽으로 빠집니다. 뭐 본인들이 계산을 했겠죠. 근데 결국은 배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요 차를 장착 끝나고 차주분한테 얼마나 달라졌는지 케이 파이브를 장착해 보신 분이라 충분히 압니다. 좋아질 거를 아는데 그래도 차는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열서너 대 장착을 해봤지만 처음 리뷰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무겁게 출발한다는 거. 그게 아주 단점이랍니다. 출발을 아주 풋풋하게 가야 되는데 이 차는 힘은 좋은 차인데 출발 시에 너무 무겁게 출발을 한다. 그리고 글라이딩이 안 된다. 아, 근데 비가 오니까 오늘은 출발 때 가볍게 출발하고 변속, 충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디스커버리 자체는 열, 열이 빠질래야 빠질 배기가 얇아서요. 제가 딱 했더니 딱 요만큼이었잖아요. 딱 요만큼이면 구멍이 되게 작은 손목으로 한번 쳐보세요. 구멍이 요만한 거예요. 구멍이 요만하니까 배기가 잘 안 된다. 그래서 배기를 잘 되게끔. 이 차는 흡입량은 괜찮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배기가 잘 되게끔 이렇게 장착을 마무리하고 차주분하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장착은 끝났습니다.
자, 연식 좀 한번 볼까요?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안에는 이쁘게 생겼네요. 빨간색 레드. 키로수는 십칠만 삼천사백구십 킬로미터. 연비는 팔 점 칠 킬로미터 찍으셨네요. 이 차는 연비 때문에 오신 건 아니고요. 무겁게 나가는 거를 가볍게 나가기 원해서 오신 거고, 그리고 이, 이분들 알아요. 랜드로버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수리하는 재미로 타는 차입니다. 정말 고장이 많죠. 왜? 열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열 관리로 오신 겁니다. 열을 쭉쭉 빼주기 위해서 오신 거고요. 열 빼주는 걸 뭐 여기서 찍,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얼마나 잘 나가는지, 그게 열 빼주는 거죠. 쭉 나가는 게. 차주분하고 한 바퀴 타보고 굼뜨게 나가는지 잘 나가는지 그거를 체크해 보고요. 요것도 반템포 느립니다. 출발할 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따. 왜냐면 제가 악셀을 밟을 때 바로 느껴지거든요. 지금은 밟자마자, 자, 제가 이거를 차주분 핸들을 드리기 전에 한 오십 번 정도를 하고 드릴 거예요. 접근하는 건 아니고요. 세팅 끝나고 해야 되겠죠. 세팅 어떻게 하는 거는 안 가르쳐 줍니다. <laughs> 한번 가시죠. 운전해 보세요.
뭐 찍으시는 거야?
네. 왜냐면 랜드로버를 제가 안 찍어봤어요. 작년에 한번 저기를 장착을 한번 하셨었죠? 그, 그 차, 그 차가 뭐였죠?
네, 작년에 어, 수원 본사에서 명희님이 케이 파이브 신형 엘피지 이 점 영을 장착을 했는데, 어, 차가 출력도 좋고 연비도 좋고 상당히 엘피지 차가 좀 출력이 조금 떨어지잖아요.
네. 케이 파이브 신형 엘피지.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고 해서.
그럼 이 차는 사모님 차예요?
아니, 이 차는, 이 차도 제 차고 그 차도 제 차인데, 그래서 이 차를 또 이번에 구입을 하면서 가게 하면서 짐을 좀 실어야 돼서 준비를 하나 더 했는데, 제가 약간 음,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처음에 스타트 할 때 조금 굼뛰는 게 있었는데
어우, 차가 많으시네. 아, 아, 그러시구나. 굼뜨죠? 네. 네.
찍어 나가는 게 좀 힘이 있네요.
네. 좀 더 타봐야 되겠죠. 비가 오니까, 뭐, 글라이딩 같은 거는 뭐 좀 떨어지니까, 그것도 그래도 확인해 보시고.
예.
그래도 관리가 잘 된 걸로 사셨어요.
예, 키로수도 있고 해서 관리 좀 된 거를 사서 크게 문제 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
네.
어, 확실히 악셀링에서 좀 밟을 때 쭉쭉 나가는 게 있는데요.
네. 출발할 때 혹시 악셀 페달이 반템포 느렸나요?
예. 네네.
네, 그렇죠. 이 차가 백 퍼센트 반템포 느리거든요.
좀 느렸어요.
밟으면 바로 옵니까?
네, 바로 와요. 확실히 템포도 빨라지고
자, 네.
힘이 느껴져요.
네.
이게 풀타임 사륜구동에서 밟았을 때 좀 이렇게 다른 전륜이나 후륜에 비해서 좀 이렇게 나가는 게 좀 쭉쭉 치고 나가는 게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기존에 탔던 알브이 차들은 좀 다 그런 게 있었는데 이 차는 조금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지 그게 조금 둔했거든요.
네. 선생님, 이 차 굉장히 무거운 차예요.
예.
엄청 튼튼한 차고요. 이거 튼튼해서 타는 거예요, 이 차는.
<laughs> 맞아요.
<laughs> 무슨 사업 하세요?
뭐 그냥 식당 카페 하는데요.
아, 네.
거기 그 대전점 산내점 있잖아요.
네, 산내점.
거기에서 가까워요. 오셨을 때 제가 전화 한번 드릴까 하다가 저도 바쁘고 그래서 일정상 못했는데 거기하고 가까워요.
네. 네.
저는 곰탕 이런 거 하는데 제가 뭐 끓이고 막 해가지고 대전 동구청 맞은편 쪽에 있어요.
어우. 무슨 곰탕이요? 동구청 맞은편. 그 광고 좀 하나 해줘, 해봐요.
큰, 음, 뭐 힐링이라고, 힐링 카페도 있고 곰탕집도 있는데 곰탕집이 위주죠.
카페예요? 곰탕집이 소-, 손님 많죠?
예, 카페는 뒤, 예, 좀 적당히 있어요. 동구청 직원들도 많이 오시고.
카메라 보시고 광고 한번 하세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뭐 어때요? 으르렁 터보 당, 장착해러 오신 분인데 뭐. 동구청 앞에 이름이, 곰탕집 이름이 뭐예요?
예, 힐링.
힐링.
예.
곰탕집도 힐링, 카페도 힐링.
네, 맞습니다. 저희는 그냥 옛날 주택 개조해서 일, 이 층 주택인데 일 층 주택 개조해서 어, 정원이 좀 멋있는 도심 속 작은 정원이라고 해서 네이버에 치시면 가오동 힐링 치시면 나옵니다.
네, 네, 네. 아, 오.
대전 동구 가오동 힐링 치시면 어, 네이버에 좀 자세히 나옵니다.
네, 이건 광고 그대로 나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돈 받고 하는 건 아니니까.
<laughs>
도심 속 작은 정원을 품은 힐링입니다. 식사와 카페를 동시에 잘 꾸며진 정원과 함께 힐링하세요. 애견 동반 가능. 단체석과 전용 주차장으로 가족, 친구, 연인, 각종 모임이 가능하며 예쁜 정원과 불멍으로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그, 그러면은 곰탕을 먹어도 힐링, 커피를 먹어도 힐링이네. 도심 속에 이제 딱 정원이 있으니까.
맞습니다. 예.
자, 여러분, 대전 사시는 분들 한번 가보세요. 이 얼굴 잘 보세요. 여기 이분이 사장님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션킴 이름 되면 뭔가 더 고개가 조금 더 수그려들던지 이렇게 친절을 베풀 겁니다.
<laughs> 아유, 아, 고기를 더 많이 드리겠습니다.
김치도 좀 많이 주세요. 고기, 그렇지, 고기 좀 더 넣어줘요.
네.
<laughs>
<laughs> 명희님이 한번 오셔서 광고 한번 하셔야 되는데, 산내점 오실 때, 어, 손님들 모시고 오셔도 정말 괜찮고, 뭐, 가격 면에서도 뭐 탕이니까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그런 곳이니까 한번 편안하게 오셔도 될 겁니다.
제가 한번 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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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꼭 들리겠습니다.
네.
좌회전 하셔서 우측에 잠깐만 세웠다가 출발을 다시 하셔서, 그리고 잠깐만 세웠다가 스타트 하면서 완벽해졌는지 지금 이제 한, 한 삼, 사 킬로미터 했죠?
네. 네.
여기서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벽해졌는지. 바로 출발됩니까?
어우, 힘이 확 느껴집니다.
아니, 곰탕, 곰탕집 선전해줬다고 너무 좋게 얘기해주면 안 돼요.
아니에요. 제가 케이 파이브를 작년에 장착을 해서, 어, 타봐서 효과를 많이 봐서 이번에 또 이 차를 구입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제가 명희님 계신 곳에 뭐 신규 오픈점 충주점도 예약했다가 제가 일정상 못 갔고, 오늘도 급하게 오전에 전화해서 군산점에 와서 장착을 했는데, 저는 뭐 믿어 의심치 않고 뭐 성능도 잘 나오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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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저 지금 힐링이라는 또 곰탕집하고 커피숍 제가 홍보해드렸는데요. 제가 뭐 아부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요 작년에 하셨던 분이 얼굴 내밀고 찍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죠? 아, 션킴모터스 으르렁 터보는요, 신뢰로 갑니다. 신뢰. 아시죠? 기술과 신뢰가 합쳐지면 뭐다? 최고다. 션킴이었습니다. 대전점 힐링 저도 한번 꼭 가보겠습니다.